자, 지금 올린 거, 오늘 올린 거 하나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올린 거요. 간단한 거니까요. 지금 여기 추천이라고 하나 떠요, 안 떠요? 뭔가 제목이 추천이라고 뜨죠? 예. 그럼 이걸 보면서도 어떻게 돼요? 제가 이런 콘텐츠를 지금 추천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걸 누르면 어떻게 돼요? 또 연결해서 막 할 수 있겠죠? 이게 추천이에요. 카드. 그 다음에 마지막 종료 시점에 그냥 끝내버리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돼요? 예. 또 다른 콘텐츠를 소개해주고 구독자 누르게끔 제가 하고 있죠. 이 부분 이해될까요? 예. 이건 이제 어디서 하냐? 여기 카드와 최종 화면에서 선택해준다 이 말이에요. 예. 이런 것까지 다 기본으로 만들어 놓고 공개하라는 얘기예요. 이해될까요? 예, 올릴 때 이런 것까지 기본으로 다 셋업을 해놓고 마지막 미등록에서 아무 문제 없다라고 한다면 그때 여부를, 이 정보 공개를 공개로 돌리라는 얘기예요. 네네. 예. 여기까지 이제 오늘 세 시간이지만 그래도 빨리 갔잖아요. 음. 딱 키워드는 이거예요. 부분. 어찌됐든 유튜브는 멀리 할 수 없다. 예, 유튜브는 전 연령이 지금 다 유튜브를 멀리 할 수 없는 세상에 와 있어요. 특히 여기에 우리 지식의 채널에 있는 교수자들의 콘텐츠가 제일 좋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일반인들이 콘텐츠를 올렸다고 한다면 이제부터는 전문가들인 우리가 정확한 정보를 올려야 되는 세상에 기회가 와 있다고 하는 거예요. 특히 나이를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어떻게 돼요? 시간이 많아질 수 있거든요. 그 부분을 자식의, 자신의 어떤 콘텐츠로 디지털의 활용 범위만 좀 할 수만 있다면 시니어의 삶은 굉장히 젊게 살 수 있어요. 바빠요. 근데 이런 디지털의 활용 범위가 떨어지면 굉장히 고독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예요. 네. 네. 이것도 명심 한번 해보면 앞으로의 나의 백 세의 삶에 이 기계치라고 하는 이야기, 나는 그거 귀찮어 이런 얘기보다도 흐름에 차근차근 하다 보면 내 노후의 삶이 굉장히 삶이 확장될 수 있고요. 예, 더 브랜드 될 수 있고요.
네. 질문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그 아까 유튜브 그 조회수를 하지 않고 그 어떤 기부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 유튜브가 지금 뭐 조회수가 뭐 뭐죠, 구독자가 예를 들어 뭐 하여튼 십만 명 이래 되면 그거로 먹고 산다는 말도 있고 뭐 그 정도인데, 그래서 어, 묻고 싶은 거는 그 유료로 그러니까 조회수를 이렇게 돈을 안 받고 한 이유가 교수라서 이렇게 뭐 뭐야 돈을 못 받아서 그런 건지 그거를 묻고 싶고, 어, 그, 그, 그래서 교수도 이렇게 뭐 그런 거 하고 관계없이 뭐 자기가 좋은 컨텐츠를 내 가지고 조회수를 십만이 되든 이십만, 오십만, 백만이 돼 진짜 좋으면 그런 식으로 해가 돈을 벌 수가 있는 건지, 좋은 뭐 유튜브를 자기 스스로 어떤 창작을 해가지고.
네. 네. 예. 네, 네. 네, 네. 유료로 전환하는, 네. 아, 오케이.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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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이 얘기거든요. 저 이제 유튜브에 유료로 해서 돈을 벌 수 있다고 하는 기본은 구독자가 천 명이 돼야 돼요. 천 명이고 시청 시간이 사천 시간 이상이 돼야 돼요. 그래야만이 유료로 내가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을 주는 거예요. 근데 꼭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돈을 생각하면 실패합니다. 제가 십 년 동안 올린 게 이제 구독자가 이제 삼천 명이 넘었어요. 많은 분들이요, 막 올려놓으면 금방 뭐가 될 것 같은데요. 아니, 가보니까 마트에 콘텐츠가 몇 개 없는데 누가 오겠어요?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차근차근 하다 보면 어느 정도의 내 브랜드명이 뭐가 보일 때 차차 오거든요. 특히 교육의 카테고리는요, 진짜 구독자 인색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구독해 주세요 한 번도 안 했어요. 자존심이에요. 근데 어떤 구-, 크리에이터들은 좋아요 눌러주세요. 뭐, 이, 이 사람들은 상업적이에요. 근데 저는 왜 유료로 전환하지 않았을까요? 개인적으로 더 솔직한 말씀은 유튜브에서 유료 전환해서 돈을 받을 수도 있지만 저는 재능 기부로 그냥 이렇게 공개함으로 인해서 한국의 모든 교육기관에서 저를 불러주는 것만도 저는 유튜브에서 받는 이상의 소셜 마케팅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개인적으로요. 네네.
그러면 아니 그 무료로 하는데 그러면 그 조회가 어떤 지금 재능 기부를 해가 그 공익적으로 돈을 쌓입니까?
네. 예. 아, 그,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합니까?
무료입니다.
교육이 공익이다.
예, 예,
그러면 그 유튜브 채널 해가지고 자기가 그 돈을 받겠다, 조회수 돈을 받겠다, 안 받겠다 선택할 수 있는 겁니까?
예. 예, 그것은, 예, 아까 천 명이 기준 될 때 내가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아, 천 명 이상.
예, 예.
그래서 지금 예를 들어 공병호 그분 사이트가 있는데 아주 획기적이더라고요.
네. 네네네. 네네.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이, 삼만인데 벌써 십이만 조회수가 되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그 사람은 세상의 어떤 여러 가지를 비판하면서 컨텐츠를 그 사람이 책을 한 백 권, 이백 권 많이 냈더라고요.
네. 네네네. 네.
그래서 컨텐츠가 많아 그런지 아주 시시, 시적절하게 이게 공병호 그분 보면 폭발적으로 십이만, 십삼만 일이 늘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아주 그 책을 많이 내면서 이게 컨텐츠가 많으니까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아주 그 유튜브가 맞는 아주 그 획기적인 사람입니다.
네네. 네네. 자, 박막례 할머니 아신가요?
예.
박막례 할머니요.
네, 네.
네.
그것도 들어봤어요.
세상에 치과 갔다 오다가 이게 그냥 있는 삶을 자기 조카가 보면서 너무 재밌어서 만들어준 게 구글까지 다닌 월 삼, 사천의 수입을 올리는 어르신이에요. 근데 그분의 콘텐츠를 가보면 어떻게 돼요? 그냥 일상의 삶이에요, 삶. 이번 요즘에 또 하이라이트가 또 누구죠? 백종원. 예, 요즘 벌써 이백만 조회수가 넘어가요. 어마어마한 수익이죠, 어마어마한 수익. 예, 예.
하나만 더.
네네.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학과에서 이제 동영상을 찍어서 홍보 동영상을 학과에서 올리고 싶어요.
네.
그러면 가장 큰 문제가 저작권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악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글자를 사용하거나 이랬을 때에 저작권이 걸릴 수 있는 그런 확률은 많지 않을까요?
네네. 네. 특히 저작권이 제일 세게 오는 게 뭐냐면 음원이에요, 음원.
예.
음원.
너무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음원은 어디서 피어? 어디서 쓰면 될까요? 우선 제일 하, 예.
아까 유튜브, 예.
제대로 사와서 하든지, 제대로. 아니면 아까 이천오백 곡 중엔 진짜 다 있거든요. 그 다음에 폰트에 걱정이 된다면 어디에요? 네이버에 가면, 네이버 자료실에 가보면 무료 폰트 쓰는 게 너무 많거든요. 예. 공용으로 쓰게끔 해준 거예요. 예, 그런 거, 예.
얼마 전에 폰트는 그런 소송 걸렸다는 얘기 들었어요. 그러니까 성남 미디어 센터에서도 그냥 썼는데 그거 다 문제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네이버 소프트에 가면 거기에 그 폰트에 대한 것을 상세히 어디, 어디까지 쓰라고 다 안내돼 있거든요.
폰트를 허락 없이 써.
그걸 보고 적용받으면 됩니다. 네. 예.
공영 방송이나 티비 프로그램에 있는 것들은 활용해서 쓸 수 있는 건가요?
수업에 쓸 수 있지만 그걸 편집해서 올리면 안 됩니다. 예. 유튜브에 있는 영상 가져와서 편집해서 수업은 쓸 수 있지만 이걸 어디에 내버리는 것은 안 되죠.
그러면요, 교수님, 가끔 이제 유튜브에서 그런 영상 올린 거를 봤었거든요.
네.
그 얼마 있으면 뭐 삭제됐다고 나와요.
네.
그럼 그 사람은 이제 제재를 받아서 삭제를 했을까요? 아니면 본인이 그냥 아, 문제 있는 거 알고 삭제?
이미 유튜브에서 문제 있다고 때려옵니다. 예, 그러면 본인이, 예, 아니 이제 이런 컨텐츠도 해명하라고요.
아, 그럼 돈을 내라고 해요?
예, 예. 근데 그런 저작권의 위배 사항이 여러 번 이 오면요, 어느 순간 정지시켜버려요. 계정을 쓰지를 못하게 해버려요. 예. 그리고 한 육 개월 후에 살려주고요. 예. 예.
교수님, 그 영상 제작이 사실은 제일 핵심일 것 같은데 그거 오캠으로 하시는 거 한 일, 이 분 정도 시연해 주실 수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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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깐만 하나 더 말씀, 혹시 더 질문이 있으시나요? 오캠. 혹시 우리 교수학습지원센터에서 오캠 말고 가지고 있는 영상 프로그램 뭐 있나요? 없어요?
영어 수업에서
영상 녹화 프로그램 뭐가 있죠? 교, 교수학습지원센터예요. 교수학습지원센터에 영상 프로그램 뭐가 있어요?
영상 프로그램이요?
예, 예.
편집 프로그램 말씀이세요?
예, 아니, 영상 녹화 프로그램.
지금 녹화 프로그램은 그 외부에서 뭐 들어오는 그 뭐 교육 자료 이런 거뿐이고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잠깐 볼까요? 지금 교수님 말씀하신 녹화 프로그램은 오캠은 또 나름 조금 좀 빈약하거든요. 그럼 이제 저는 쓴 게 뭐냐면, 저는 닥줌이라고 하는 요 자작, 예, 저작 프로그램을 쓰는데요. 자, 오캠은 뭐가 문제가 되죠? 교수자 영상을 넣을 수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 교수자는 뭐만 있으면 돼요? 이렇게 고해상도의 웹캠이요. 제가 지금 노트북에 꼽아놓고 여기 비치면 여기 촬영되거든요. 예, 그러면 노트북에 꼽아놓고 저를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저의 얼굴을 집어넣을 수 있죠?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왕 사시려면요, 웹캠도 좀 좋은 걸로요. 왜냐하면 노이즈까지 다 잡아내거든요. 영상만 화질을 높이는 것이 아니고 옆에 노이즈를 다 잡아주거든요.
어떤 게 좋아요?
로지텍 회사 게 제일 좋습니다.
어디요?
로지텍, 로지텍. 우리나라 거 아니고요. 로지텍.
로직
얼마?
로지텍.
로직 테크놀로지.
한 이삼십만 원이면 돼요.
얼마 정도에
괜히 이삼만 원짜리 사가지고 쓰지 않고 버리지 마시고요. 예, 로지텍.
저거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카메라.
자, 이 혹시 학교에서요, 교수학습지원센터에서 센터장님, 혹시 조금 경비가 있으면 이런 좋은 프로그램 몇 개 사놓으면요, 이 영상 찍는 분들만 와서 직접 쓰면 되거든요.
네.
자, 그러면 my video 누르면, 예, 제가 조금 전에 마-, 오전에 만들었던 건데 지워버리고요. 자, 화면 녹화하기. 화면 녹화를 할 거냐, 파워포인트 슬라이드 녹화할 거냐. 저는 화면 녹화요. 자, 떴어요. 웹캠을 제가 열어줍니다. 열어주고 로지텍으로 하고, 저의 얼굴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네.
들어왔죠?